책 좀 제목이 뭐예요?
나무늘보가 사는 숲속에서.
숲에서. 이 책 도서관에서 읽었어요?
네.
어땠어요?
몰라요.
우와요. 와, 얘 봐봐. 얘 누구야?
나무는
나무늘보. 엄마가 좋아하는 나무늘보. 이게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와, 이거 글씨가 너무 작아가지고 뭔지 보이지도 않겠다. 그지?
모든 것이
나무늘보.
나 보이는데 글씨?
보여? 나무늘보가 사는 숲은 모든 것이 푸르고 생명이 넘쳐요. 새들이 짹짹 지저귀고 동물들은 종려나무 그늘 밑에서 쉬어요. 개미 핥기는 빨대처럼 긴 혀로 개미를 핥아먹고요. 나뭇잎이 무성한 나뭇가지에는 나무늘보가 흔들흔들 매달려 있어요.
벌써?
보이나요?
응.
나무늘보 찾았어? 어딨어?
네.
못 찾았어?
아,
나무늘보 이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그렇네.
이 속에 있지? 잘 안 보이지? 나무늘보. 거기 그 속에 있어요. 맞아요. 나무늘보예요. 나무늘보 본 적 있어요?
네.
어디서 봤어요? 어. 봐봐요. 갑자기 숲 끝에서 시끄러운 기계 소리가 났어요. 무슨 일이지? 큰 부리새의 울음소리가 하늘을 갈랐어요. 하지만 나무늘보는 여전히 쿨쿨 자고 있어요. 보이나요? 나무늘보 어디 있어, 은준아? 나무늘보가 어디 갔을까? 나무늘보 거기 있는 거나 새도 여기 있다. 새 여기.
알아.
새 두 마리나 있어. 앵무새 같은데 자몽이가 좋아하는 앵무새 두 마리. 여기 봐봐. 포크레인이 붕. 숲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사방에서 공격을 받고 있어요.
나무늘보.
무시무시한 입을 가진 기계가 첫 번째 나무를 통째로 뽑아버렸어요. 눈 깜짝할 사이에 일어난 일이에요.
새들이 날아갔어요.
오, 새들은 둥지를 버리고 도망쳐 날아갔어요. 하지만 나무늘보는 여전히 꿈속에 있어서 아무 소리도 듣지 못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보이나요?
여기 있어요.
오, 나무늘보는 소리를 못 듣는 거야? 왜 모르지?
뭔지 알아?
이 난리인데도.
한 번, 한 번 자면 일어나기가 쉽지 않아.
어. 나무늘보가?
응.
그렇구나. 사람들도 동물들도 부랴부랴 도망쳤어요. 뱀도 요리조리 피하여 달아났어요. 뱀 보여?
아, 여기 다람쥐가 온.
뱀 있어? 뱀. 어, 뱀 도망가고 있구나. 기계는 요란한 소리를 내며 계속해서 나무를 베었어요.
여기 있어요. 나무늘보 여기 있어요.
음. 하지만 여전히 졸린 나무늘보는 하품만 하며 몸을 조금씩 움직일 뿐이네요. 보이나요? 나무늘보 어딨어?
여기 있어요.
나무늘보 아직도 거기 있어?
여기.
봐봐, 여기 사람들 다 도망가고 있어.
여기 새들도 있네.
그림. 음, 새들도 도망가고.
엄마다, 엄마, 엄마.
원준아, 오늘 무슨 날이야? 사월 오일?
해?
사월 오일은 식목일. 식목일이 무슨 날이지?
뭐야?
나무 심는 날. 나무 심는 날인데 여기 포크레인 두 대가 나무를, 음, 우리 집에 식물 있지.
우리 있잖아.
다 무너뜨리고 부수고 있다. 헉! 무슨 일이야?
나무늘보가 여기 있어요. 응.
나무늘보가 사는 숲에는 이제 나무가 한 그루밖에 어- 남지 않았어요. 이것마저도 없어질 거예요.
마지막에 다 생기는데.
나무늘보야, 어서 일어나. 멀리 도망쳐 어서. 나무늘보 어디 있어요? 여기 보여요?
여기, 여기, 여기 있어요.
나무늘보 여기 있어요? 어, 거기 있어요. 어떻게 숲이 파괴됐어? 이제 없어. 완전히 민둥지가 돼버렸네. 모든 것이 절망적이고 생명이 잃었어요. 생명을 잃었는데 잠깐만 읽고 숲도 나무늘보도 사라졌어요.
나머지 내가 넘길게.
음. 한 사람이 왔어요. 이 사람도 우리처럼 노래하던 새와 서로 사랑하던 동물과 나뭇잎 사이로 살랑대던 바람을 그리워해요. 그래서 나무를 다시 심기로 마음먹었어요. 파헤쳐진 땅을 열심히 다진 뒤 씨앗을 가져와 심었어요. 벌써 파릇파릇한 새싹이 땅을 뚫고 나오기 시작했어요. 봐요, 보이나요? 나무늘보가 돌아왔어요. 돌아왔대. 넘겨줘야죠. 나나, 우와, 다시 울창한 숲이 됐네.
짜라라란.
나무늘보가 사는 숲은 모든 것이 조화롭고 생명이 넘쳐요.
나무늘보 어디지?
음, 찾아봐. 나뭇가지에 나무늘보가 또 있어.
엄마, 여기 또 있는데?